네, 489번입니다. 자, 정의역이 다음과 같이 주어졌을 때 이 함수의 최소값이 주어졌어요. 밑줄 그어봅시다. 자, 최소값이 마이너스 2다. 자, 그런데 주어진 이 로그 함수 보니까는 밑을 한번 보세요. 밑이 2분의 1입니다. 밑이 2분의 1이라는 것은 얘들아 감소거든, 감소. 이 아이는 감소예요. 자, 로그 함수는 이거 아니면 이거잖아요. 감소가 누굽니까? 얘죠. 그래서 모양이 어떻게 생겼다? 예, 감소하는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아이가요. 자, y는 자, 로그 자, 2분의 1에 x 마이너스 a다 이 소린 거죠. 자, 정의역이 5에서 8까지라고 했어. 5에서 8까지. 자, 그때 최소값이 마이너스 2라고 주어졌잖아요. 그럼 어디가 최소인데? 그쵸. 여기 요 값이 최소값 마이너스 얼마다? 2다 이 소린 거죠. 그러면 얘들아 이 점의 좌표가 몇 콤마 몇이야? 8 콤마 마이너스 2라는 소리죠? 그럼 이 8 콤마 마이너스 2가 이 곡선 위에 있다라는 거지. 그걸 대입만 해주면 되죠. 자, y 대신에 마이너스 2 대입하시고, 그지? X 대신에 8을 대입하게 되면 끝났어요. 자, 8 마이너 a는 그래서 2분의 1의 마이너 2제곱 되는 거죠. 자, 그럼 얘네 얘들아 봐봐. 2분의 1의 마이너하고 다시 이렇게 쓸까요? 자, 2분의 1이 2의 마이너 1제곱이잖아. 그지? 그럼 어떻게 되냐? 2의 제곱이 되는 거죠. 즉 4가 된다 이 소린 거야. 그럼 a 값은 뭡니까, 여러분? 4죠? 정답은 5번입니다.